안녕하세요. 세상의 핫한 이슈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이슈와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입니다. 여러분, 몇 년간 시장은 너무 비싸다며 이백육십조 원의 현금만 쌓아두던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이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모두가 에이아이와 반도체에 열광하며 미래로 달려갈 때 그가 막대한 돈을 쏟아부은 곳은 뜻밖에도 시커먼 기름통이었습니다. 모두가 구시대의 유물이라 여겼던 전통 석유화학회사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에 무려 십삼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베팅한 겁니다. 아니, 투자의 신이 갑자기 왜 저러시는 걸까요? 나이가 들어서 감을 잃은 걸까요? 아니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미래의 거대한 흐름을 혼자 읽어낸 걸까요? 이것은 단순히 주식 하나를 사고 판 사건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 끝나지 않는 전쟁, 그리고 에너지의 미래에 대한 버핏의 거대한 세계관이 담긴 선언문과도 같습니다. 아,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채널의 가장 중요한 약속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시죠? 저희는 특정 종목을 콕 집어 추천하는 낚시꾼이 아니라 위대한 투자자의 머릿속을 함께 탐험하는 가이드라는 것. 오늘 영상도 옥시라는 물고기 한 마리가 아니라 버핏이라는 전설적인 낚시꾼의 기술과 철학을 배우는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당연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 위대한 투자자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그가 왜 지금 검은 황금에 모든 것을 걸었는지 그 깊은 속내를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버핏의 머릿속을 제대로 탐험하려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왜 석유인가? 왜 하필 옥시인가? 그리고 왜 하필 지금인가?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하죠. 왜 석유인가? 모두가 테슬라 주식을 살 때 버핏은 왜 뜬금없이 엑슨모빌이나 세브론 같은 석유회사 주식을 사 모으는 걸까요? 시대착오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보니까요, 이건 세상에서 가장 냉철한 현실주의에 기반한 베팅이에요. 첫째, 인플레이션과 전쟁에 대한 가장 확실한 보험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요즘 물가 무섭게 오르죠? 이렇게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석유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또 우크라이나나 중동에서 전쟁이 터지면 어떻게 되나요? 유가가 제일 먼저 폭등하죠. 즉, 버핏은 앞으로 세상이 결코 안정적이지 않을 것이고 이 험난한 시기를 버텨낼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미국산 석유를 선택한 겁니다. 둘째, 에너지 전환이라는 장밋빛 환상에 대한 역발상 투자입니다.
우리는 곧 모든 차가 전기로 가고 모든 에너지가 태양광으로 대체될 거라고 믿고 싶어 하죠. 하지만 버핏은 음, 그게 생각보다 훨씬 오래 걸릴걸 이라고 아주 냉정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기관들과 석유 수요가 정점을 찍으려면 아직 십 년은 더 남았다고 보고 있어요. 버핏은 그저 앞으로 수십 년간 세상은 여전히 석유를 필요로 한다는 단순하고 강력한 진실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질문이에요. 왜 수많은 석유 회사 중에 하필 옥시인가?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 버핏이 옥시덴탈, 줄여서 옥시를 선택한 이유는 이 회사가 그냥 기름만 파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선 옥시는 미국 최대 셰일 오일 매장지인 퍼미안 분지의 제왕입니다. 기름의 품질도 좋고 생산 비용도 엄청나게 싼 그야말로 노른자 땅을 전부 쥐고 있는 땅부자죠. 이건 옥시의 든든한 현재입니다. 그런데 버핏이 진짜로 주목한 건 옥시의 미래입니다. 바로 탄소 포집이라는 기술이죠. 이게 뭐냐면요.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탄소를 잡는 걸 넘어서 아예 공기 중에 퍼져 있는 이산화탄소를 거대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여서 땅속에 묻어버리는 공상과학 같은 기술이에요. 옥시는 지금 텍사스에 세계 최대 규모의 탄소 포집 공장을 짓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버핏은 기름을 파는 현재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면서 동시에 탄소를 파는 미래에 대한 복권을 덤으로 얻은 셈이죠. 만약 앞으로 탄소세가 도입되거나 탄소 배출권 가격이 폭등하면 어떻게 될까요? 옥시는 기름 파는 회사에서 지구를 구하는 친환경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하면서 주가가 폭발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왜 하필 지금인가? 버핏의 투자를 이해하려면 이 질문이 핵심입니다. 버핏은 시장 타이밍을 예측하는 걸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언제가 바닥일까? 언제가 꼭지일까를 맞추려는 건 신의 영역이라고 보죠. 대신 그는 전설적인 야구선수 테드 윌리엄스처럼 자신이 가장 잘 칠 수 있는 뚱뚱한 공이 스트라이크 존의 한가운데로 들어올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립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그 뚱뚱한 공이 들어온 순간이라는 거겠죠. 그 공의 정체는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기록적인 현금이었습니다. 옥시 투자가 본격화되기 전 버핏의 회사는 무려 천팔백구십억 달러, 우리 돈 이백육십조 원이 넘는 현금이 쌓여 있었습니다. 시장이 온통 거품이라고 판단한 버핏이 지난 몇 년간 아무것도 사지 않고 조용히 실탄만 모아온 겁니다. 그러다 마침내 자신이 잘 알고 경영진을 신뢰하며 자산 가치가 훌륭한 옥시라는 기업이 자신이 생각하는 합리적인 가격대에 들어오자 그동안 모아온 실탄을 아낌없이 쏟아부은 겁니다.
결국 버핏의 이번 투자는 단순히 석유 산업의 미래를 예측한 것을 넘어 우리 경제와 세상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거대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온통 에너지 전환 이야기뿐이죠. 내연 기관차는 곧 사라지고 모든 에너지는 태양광과 풍력으로 대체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버핏의 이번 투자는 이 장밋빛 전망에 아주 차가운 현실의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로 그렇게 빨리 바뀔까? 버핏의 투자는 마치 양극단에 동시에 투자하는 바벨 전략과 같습니다. 바벨의 한쪽 끝에는 저비용 고효율의 석유 자산이 있습니다. 이건 에너지 전환 생각보다 훨씬 느리고 점진적으로 진행될 거야 라는 시나리오에 대한 베팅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옥시의 석유 사업이 앞으로 수십 년간 막대한 현금을 벌어들이겠죠. 바벨의 다른 한쪽 끝에는 리스크가 크지만 잠재력도 무한한 탄소 포집 기술이 있습니다. 이건 전 세계가 급격하게 탄소 중립으로 전환될 거야 라는 시나리오에 대한 베팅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탄소 포집 기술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수 있겠죠. 제가 보니까요, 이게 버핏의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그는 미래를 예측하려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떤 미래가 오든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짜버리는 겁니다. 에너지 전환이 느리면 석유로 벌고 빠르면 탄소 포집으로 버는 거죠. 우리 같은 평범한 투자자들이 한 방향에 몰빵할 때 투자의 신은 양쪽에 다리를 걸치고 유유히 웃고 있는 겁니다. 버핏의 이번 투자는 또 하나의 중요한 신호를 시장에 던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이어져 온 기술주 파티가 끝나고 이제는 실물 자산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신호탄이죠. 생각해보세요. 지난 십 년은 저금리 시대였습니다. 이자가 싸니까 당장 돈을 못 벌어도 미래에 대박 날 겁니다 라는 꿈과 스토리만 있으면 주가가 폭등했죠. 하지만 이제 고금리, 고물가 시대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투자자들이 기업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불확실한 미래의 꿈보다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자산, 꾸준한 현금 창출 능력, 그리고 원가 상승을 가격에 떠넘길 수 있는 힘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옥시는 이 모든 걸 가졌습니다. 땅 밑에 어마어마한 석유라는 실물 자산이 있고 그걸 팔아서 지금 당장 엄청난 현금을 벌어들이고 있으며 유가가 오르면 가격을 올려받는 힘이 있죠. 버핏은 이 투자를 통해 시장 전체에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꿈이 아니라 현실에, 스토리가 아니라 숫자에 투자할 때다. 자, 그럼 이 거대한 투자의 흐름 속에서 우리 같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버핏처럼 십삼조 원을 투자할 수는 없지만 그의 철학에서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현금은 쓰레기가 아니라 실탄이다. 시장이 뜨거울 때 현금만 들고 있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것 같죠. 하지만 버핏은 수년간 시장이 가열됐다고 판단하고 조용히 현금만 모았습니다. 그러다 옥시라는 결정적인 기회가 오자 그동안 모아온 실탄으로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빅딜을 성사시켰죠. 위기의 순간 모두가 공포에 팔 때 살 수 있는 현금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겁니다. 두 번째 교훈은 시장은 조울증 환자 휩쓸리지 마라. 모두가 이에스지와 기술주에 열광할 때 버핏은 조용히 소외된 석유 주식을 샀습니다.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내라는 그의 격언을 온몸으로 보여준 거죠. 헤드라인이나 시장 분위기가 아니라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보고 나만의 원칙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투자의 핵심입니다. 마지막 교훈은 말이 아니라 기수에게 베팅하라. 버핏은 옥시의 씨이오 비키 홀럽에 대한 깊은 신뢰가 없었다면 절대 투자하지 않았을 겁니다. 훌륭한 자산도 무능한 경영자를 만나면 망가질 수 있죠. 우리가 어떤 기업에 투자하기 전에 그 회사의 씨이오가 어떤 사람인지, 주주들을 위해 일하는 사람인지 반드시 살펴보는 것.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교훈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워렌 버핏의 이번 투자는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첨단 기술이 등장해도 결국 투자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